여러분은 노후를 어떻게 준비하고 계신가요? 자녀가 곁을 지켜줄 거라 기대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스스로 준비하고 계신가요? 노후를 책임질 가장 중요한 세 가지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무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또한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노후를 편안하고 행복하게 보내기 위해 반드시 준비해야 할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건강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바쁜 삶을 살면서 건강관리를 뒤로 미루곤 하지만 나이가 들면 그 대가는 반드시 돌아오게 됩니다. 평소 규칙적인 운동을 하고 균형 잡힌 식사를 하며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경제력입니다. 노후 생활을 위해 경제적인 준비는 필수입니다. 연금, 저축, 투자 등을 활용해 안정적인 소득을 마련해야 하며 생활비와 의료비 등을 고려한 재무 계획도 필요합니다. 또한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꼭 필요한 곳에 돈을 쓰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제적으로 안정된 노후는 삶의 질을 높이고 원하는 것을 할 수 있는 자유를 줍니다. 셋째, 취미 생활입니다. 건강과 경제적인 준비가 되어 있다면 남은 것은 삶을 즐기는 방법입니다. 퇴직 후 갑자기 무료해지거나 외로움을 느끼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즐길 수 있는 취미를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새로운 사람들과 교류하며 관계를 맺는 취미는 외로움을 줄이고 정신적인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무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